장로 장례를 하실 최충호 장로님,
앞으로 좀 더. 그리고 나오시죠. 됐어? 네, 됐어.
이춘희 집사님, 부르신 순서대로 이민숙 집사님, 함영옥 집사님, 한인순 집사님. 오른손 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여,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과 택하심을 입으며 교우들의 신임을 받아 장로로, 안수 집사로 또는 권사로 세움을 받게 되는 이 시간 경건과 진실함으로 하나님과 교회 앞에 약속하시기를 바랍니다. 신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으로 믿고 따르기를 약속하십니까? 본 장로회의 신조와 요리문답과 교리는 신구약 성경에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기로 약속하십니까? 본 장로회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 모범을 정확한 것으로 알고 승낙하십니까? 본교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대제스타 교회의 장로, 안수 집사, 권세 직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맡겨진 일에 힘써 봉사하시기로 약속하십니까? 본교회의 화평과 연합과 성결을 위하여 충성하기로 다짐하십니까? 본교회의 직원으로서 타의 모범이 되며 솔선수범 믿음의 본을 보여주기로 약속하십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순교의 각오로 복음의 역군 되시기를 맹세하십니까?
교우들 앞으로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교인, 뒤에 앉으신 교인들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본교회 교인들 일어나세요. 다 일어나셔도 좋습니다. 교인들도 손 들으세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베데스다 교우들이여, 택하여 세운 최충호 씨를 장로로, 이상규 씨를 안수 집사로, 이춘희, 한옥대, 이민숙, 함영옥, 한인순 씨를 권사로 모시고 성경과 교회 정치에 가르친 바로 주 안에서 존경하고 위로하며 순종하시기로 서약하십니까? 이제 앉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 앞에 계신 분들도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예, 선생님들은 본 저희로 들어가시고.